2023년 여름방학 초등 자녀에게 이 책들을 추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2023년 여름방학을 맞아 초등 아이들이 읽으면 좋을 만한 책 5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책은 제가 직접 읽어본 책 중에서 엄선했고 간접 광고나 협찬이 아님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책 선정은 가능한 작년에 나온 신간 위주로 했고 각 분야의 책을 골고루 선정했습니다. 저학년은 제외하고 초3부터 초6 정도 학생 수준에 맞는 책을 골랐습니다. 그러면 과연 2023년 여름방학 해피이선생 추천 도서 BEST 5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첫째, 차별에 맞서 꿈을 이룬 빛나는 여성들입니다. 중등 국어 교사인 이진미 선생님이 집필했고 휴먼 어린이에서 2023년 1월 나왔습니다. 책의 분량은 177쪽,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이 책에는 제주에서 가장 큰 장사꾼이 된 거상 김만덕, 우리나라 여성 최초로 의학의 길을 걸은 의사 김점동, 독립을 향한 불꽃을 품고 만세를 부른 유관순, 편견의 벽을 넘어 자유를 꿈꾼 예술가 나혜석, 나라를 되찾기 위해 하늘을 난 최초의 여성 비행사 권기옥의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5명의 여성은 모두 자신을 둘러싼 한계를 극복하고 꿈을 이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너무 편하게 스마트폰 게임에 빠져있는 요즘 아이들에게 커다란 시사점을 줄 것입니다. 이 책의 머릿말 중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분들이 어떤 한계를 어떻게 뛰어넘으며 살아오셨는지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앞에 놓인 한계는 무엇인지, 그것을 어떻게 넘어서면 좋을지도 함께 고민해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5분의 주인공 외에도 이 책에는 실존했던 인물들이 더 있답니다. 김점동을 의학의 길로 이끌어준 로제타 선생님, 유관순과 함께 투옥되었던 여옥사 8호실의 독립운동가들, 권기옥에게 민족의식을 심어준 김경희 선생님과 박현숙 선생님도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길 바라요. 맞습니다. 우리는 위인 한 명을 기억하지만 그 사람 주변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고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사례가 많습니다. 아이들이 이 책을 통해 우리 역사에서 여성 위인들을 더 자세히 알고 본인의 삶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소개할 책은 선생님도 몰랐던 미래의 직업입니다. 산드린느 푸베로가 썼고 다산 어린이에서 2022년 9월에 나왔습니다. 책의 분량은 95쪽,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이 책은 앞으로 새로운 미래를 살아갈 10대를 위한 유망 직종 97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인공지능 AI, 데이터, 환경, 건강과 복지, 언론과 예술, 산업과 건축, 경영과 법률 등으로 구분하여 미래의 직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추상적이고 막연하게 미래의 직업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각 분야와 관련된 미래 직업의 특성, 전문가의 시각, 어떻게 준비할까요? 필요한 능력 등의 설명도 나옵니다. 그중 재야생화 컨설턴트라는 직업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재야생화, rewilding은 버려진 땅에 동물이나 식물을 키워 생태계를 복구하는 것을 뜻하는데, 컨설턴트는 어떤 지역의 멸종위기 동식물의 종을 되살리거나 기후위기로 인한 동물의 이주를 도와주는 등의 일을 합니다. 또 과거 산업의 흔적을 재활용하는 일도 하는데, 버려진 철근 구조물이나 탄광, 공장 등을 동식물이 가득한 자연 공간으로 바꾸는 일을 하는 겁니다. 아마 충분히 가능하고 매력적인 일이 될 것입니다. 아이들이 의사, 변호사, 운동선수 등 기존의 인기 있는 직업을 꿈꾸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사회 변화의 흐름을 알고 새로운 직업을 찾는 것도 멋진 일이라 생각합니다.
최고!
세 번째 소개할 책은 미래가 온다, 미래식량입니다. 김성화, 권수진님이 공저했고 와이즈만 북스에서 2022년 11월에 나왔습니다. 분량은 133쪽, 가격은 15,000원입니다. 국제통계정보에 의하면 2023년 전세계 인구수는 80억 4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약 12년마다 10억 명씩 증가하고 2050년에는 지구에 100억 명이 넘는 인구가 살게 된다고 예상합니다. 지구라는 한정적 공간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살게 되니 자연히 먹을거리, 식량 자원 문제가 대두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책에서는 건강한 대체 식량을 제안합니다. 딜리셔스 벅스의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가축을 기르기 전 인류는 먼 옛날부터 곤충을 주식으로 먹었는걸. 딱정벌레, 흰개미, 나방, 벌, 메뚜기, 귀뚜라미, 애벌레. 지금도 20억 명의 사람들이 1900종의 곤충을 식용으로 먹고 있어. 곤충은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철, 아연도 풍부해. 꼬물꼬물 살아있는 종합 영양제라니까. 걱정 마. 내가 메뚜기를 산채로 먹을 일은 없어. 식용 곤충을 연구하는 과학자와 요리사들이 맛있게 요리해 줄 테니까. 곤충을 동결 건조시켜 가루로 만들어 요리에 이용해. 네 번째 소개할 책은 이토록 불편한 플라스틱입니다. 임정은 님이 집필했고 그레이트 북스에서 2022년 12월에 나왔습니다. 분량은 103쪽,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 책은 제목처럼 플라스틱의 문제점을 재미있게 지적한 책입니다. 한때 꿈의 물질로 불렸던 플라스틱은 이제 애물단지가 되었습니다. 이 책에서는 플라스틱이 어떻게 지구를 점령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노플라플라 박사와 함께 5개의 체험관을 여행하며 우리 일상을 파고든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를 알아보는 내용입니다. 제3관, 해양관 중 동물을 괴롭히는 플라스틱 쓰레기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돌고래들은 떠다니는 비닐봉지를 해파리로 생각하고 삼켜요.
코로나19 동안 전 세계에서 버린 일회용 마스크 줄에 바다새들의 발이 걸렸어요. 극지방의 미세 플라스틱은 열을 흡수해서 극지방의 온난화를 가속화해요. 빙하가 녹아 사냥에 어려워진 북극곰이 굶주려요. 마지막 다섯 번째 소개할 책은 좋은 정치란 어떤 것일까요? 입니다. 김준영 박사가 썼고 도서출판 나무생각에서 2022년 9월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분량은 151쪽, 가격은 13,000원입니다. 정치란 사람들 사이에서 생기는 의견 차이나 이익의 차이로 인해 생기는 갈등을 해결해주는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른이나 정치인들의 전유물이 아닌 아이들도 관심을 갖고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당장 내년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총선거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좋은 정치를 만드는 최고의 비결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입니다. 아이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고 배경 지식을 쌓는다면 사회 공부뿐 아니라 평소 뉴스를 볼 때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8장 관심과 참여가 만드는 좋은 정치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정치는 말의 힘이 매우 중요해요. 인간은 정치적 존재라는 말 속에는 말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존재라는 뜻도 담겨 있거든요. 폭력이나 싸움을 통해서가 아니라 토론과 설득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이 토론하기를 즐기고 사람 만나기를 좋아하고 신문이나 책 읽기를 좋아한다면 훌륭한 정치인이 될 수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들이 장래 희망으로 정치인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예전 제가 어릴 때에는 대통령, 국회의원을 장래 희망으로 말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었는데 요즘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만큼 정치에 대한 불신이 우리 사회 전반에 만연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2023년 여름방학 추천도서 BEST 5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첫째, 차별에 맞서 꿈을 이룬 빛나는 여성들. 둘째, 선생님도 몰랐던 미래의 직업. 셋째, 미래가 온다, 미래 식량. 넷째, 이토록 불편한 플라스틱. 마지막 다섯째, 좋은 정치란 어떤 것일까요? 제가 소개한 5권이 아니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이번 여름방학 독서의 재미에 빠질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관심을 갖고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